안녕하세요. 머위나물이 많이 보이네요. 여기는 워낙 추운 고장이다 보니 다른 고장보다 머구 잎이 좀 작아 보입니다. 제가 약 10분 동안 채취를 했는데 먹을 만큼은 채취를 했어요. 머위는 뭐 삼겹살하고 같이 이렇게 쌈을 싸 먹어도 되고요. 찐 다음에 밥하고 이렇게 쌈을 싸서 먹어도 되고 여러가지 좋더군요. 저는 쌉쌀한 이런 머위를 무척 좋아합니다. 이렇게 제가 지금 10분 동안 이렇게 채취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했어요. 한 두 번 정도는 먹겠죠. 삶으면 많이 좀 줄어들어요. 그것은 사실입니다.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와서 그런지 조금 크게 느껴지네요. 이 뜯는 재미가 있어요. 이렇게 남자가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조금만 뜯어서 내일까지 한번 먹어볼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저 위에는 좀 더 크네요. 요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. 요렇게. 그리고 머위를 먹으면 그 쌉쌀한 맛 때문에 밥맛이 좋아진다고 그래요. 도시에는 있는 곳도 있지만 없는 곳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시골에는 옛날부터 머구나물이 있는 곳에는 많이 있었습니다. 저희 부모님께서 항상 머구나물을 만들어주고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만들어서 먹어야 되겠네요. 대부분 사람들이 머위는 다 좋아합니다. 그런데 학생들은 쓰다고 잘 안 먹겠죠. 무치면서 들깨가루나 들기름을 사용하면 참 좋습니다. 참기름은 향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저는 사용하지를 않아요. 이렇게 참 재밌네요. 이거 뜯는 모습이, 뜯는 게요.
이렇게 뜯어서, 아, 많다 많아. 헌잎나물 아시죠? 헌잎나물. 헌잎도 지금 많이 핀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이름 모를 산나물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런데 시골에서는 요즘에 나물을 잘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. 쓸 것만 좀 채취하고 그렇습니다. 방금 제가 이야기하면서 조금 뜯었는데요. 좀 더 많이 뜯은 것 같아요. 산에 가보니 두릅은 아직 일러요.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. 요 정도, 요 정도. 삘그렇게 이렇게 보이더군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공치고 왔어요. 두릅 따러 갔다가 공치고 왔어요. 그래도 앞전에 양지 쪽에서 두릅 몇 개를 땄는데 두릅 맛은 봤습니다. 이것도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이렇게 뜯어야 재밌는데, 시골에서는 뭐 같이 이렇게 <laughs> 할 사람이 없지만은 저 혼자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비록 뭐 남자가 뜯었지만은. 아, 재밌다, 재밌어. 오늘 날씨가 조금 이상하군요. 비 올 날씨 같은데요. 안 그래도 일기예보 들어보니까 비는 내린다고 그랬어요. 참 두릅도 삶아서 말려 두었다가 묵나물로 한번 해보십시오. 정말 끝내줍니다. 두릅이 좀 비싸다 보니까 그렇지만 참두릅을 삶아서 말리면 약간 까맣게 변합니다. 고사리처럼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
바람이 엄청 심하게 붑니다. 지금 현재로서. 어우, 이거는 봄바람이 아니라 겨울바람 같아요. 여기에도 두릅나무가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. 보이는데 아직은 일러요. 4월달 10일 그 정도 돼야 나오거든요. 추자나무, 그러니까 호두나무지, 호두나무. 꽃이 살짝 피었을 때, 잎이 참 살짝 나왔을 때, 그때 가면 많이 보이더군요. 여기에는 보면 그것도 있습니다. 이런 곳에는 다양한 나물도 있어요. 있고, 쑥도 요 정도밖에 크기가 아닙니다. 요 정도 크기예요. 요 정도. 쑥도 요 정도 크기고, 이런 곳에는 청정지역입니다. 청정지역. 바디나물도 여기에 많이 자생을 하는데요. 이 모습이 바디나물이에요. 묻혀 놓으면 향긋하고 미나리 같은 그런 향기가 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며칠 있다가 오면 새싹이 또 다시 나요. 보통 2개 아니면 3개 정도 나오거든요, 뿌리에서. 그러면 1개 정도 이렇게 뜯어주면 돼요. 요즘에는 머위 뿌리를 사다가 재배하는 사람도 있어요. 자기들이 먹을 수 있을 만큼. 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감사합니다.